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미니카 접어보겠습니다. 바로 베이지 미니카입니다. 이렇게 보면 베이지 미니카라고 써있어요. 먼저 접으려면 이 방향으로 놔주시고 세모접기 뒤집어서 딱 만나보고 맞게 접고 손다림질 피고 세모접기 맞춰서 세모접기 뒤집으면 이 모습이 돼야 돼요. 다음 빨리 접습니다. 딱 안 맞으면 조금씩 뒤로 보면 돼서 이게 안 돼가지고 세모접기 이렇게 안에 이렇게 막아줘야 돼요. 아무도 못 들어오게끔 이렇게 문 닫는 것처럼. 다음 세모접기 여기가 앞에 부분, 여기가 앞에 부분, 뒷부분이고 여기서부터가 제일 중요하고 어려운 부분이에요. 세모접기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면 뒤집어야 돼요. 다음 반접기. 다음 이렇게 아까 맞춰서 접었던 것처럼 아까 세모접기 때처럼 이렇게 딱 맞춰서 접고 뒤집어서 앞에 부분이 여기니까 세모로 앞에 만들어줍니다. 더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틈에 넣어서 꾹 눌러주고 좀 더 베이직미니카 완성입니다. 짜잔. 이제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